네, 영상 같이 보시기 전에 오전 당일 특징주의 세세한 분석과 또 매매 관점과 타점, 그리고 추천드리는 매수 매도가에 대한 정보를 받고 싶으신 분들, 또 장전 브리핑과 급등하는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급등을 예상하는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또 주요 뉴스들과 매매 관점 정보들을 받고 싶으신 분들, 또 돌파매매, 눌림매매, 스캘핑과 또 시초가와 종가 베팅, 또 스윙매매와 중장기 투자까지 저희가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기법 추천, 또 종목 추천, 급등을 포착하는 무료 검색기를 나눠드리고 있어요. 이런 무료 고급 정보들을 받는 방법은 저희가 영상 마지막에 알려드리니까요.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화솔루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계속해서 하락을 하다가 이때 저점 찍고 들어올렸죠. 그리고 급격한 시세로 올해 7월까지 8월까지 이렇게 강한 모습 보여줬다가 쭉 빠져서 횡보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우선 이 종목의 횡보 후에 어떤 식으로 움직여졌던 종목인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를 보시면, 박스권을 하한선 닫고 박스권 횡보하면서 추세 만들다가 상승을 해줬죠. 제가 말씀드린 하한선 패턴 두 번째 겁니다. 하한선 밴드에 뚫고 또는 닫고 횡보한다면 상승해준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패턴이 나와줬고요. 하한선 두 바닥으로 진입을 하셨으면 됐겠죠. 하한선 두 바닥 때 들어가서 1차 수익 실현이나 아니면 또는 5일선 반등 또는 중심선 반등으로 더 짧게 가져가셔도 되고요. 이런 상황에서 하한선에서 뚫어 올리고 중심선 밑으로 안 떨어지면, 하한선 반등이 중심선 밑으로 떨어지지 않는다면 매매할 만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때 진입하신 분들은 여기까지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내셨을 거고요. 2만원에 사서 4만원에 파는 100% 수익이 가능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하한선 반등 노리셔 수익 또는 중심선 반등 같은 것을 노리시면서 상승 추세 요건 제가 말씀드린 것들 나타나면 그 즉시 매매하셔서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라캐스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규주인데요. 이 종목이 상장을 하고 계속 빠졌다가 이렇게 밥그릇 패턴 만들면서 찐반등을 해줬죠. 밥그릇 패턴 돌파 1차 못하거나 시원찮게 하고 다시 눌렸다가 다시 이번엔 제대로 돌파해주는 그런 패턴인데, 우선 일봉상 돌파 자리로도 들어가도 괜찮고요. 또 이래도 괜찮고, 또 5일선 기준 매매법도 다 통합니다. 5일선 닿을 때마다 어느 정도 눌린지 확인하고 반등 나올 때 잡아다가 다시 한번 슈팅 노리시는 매매법도 잘 통하니까 이런 부분들 참고하셔서 타점 잡으시면 될 것 같고, 볼린저 밴드가 이런 식으로 펼쳐질 겁니다. 이럴 때 중심선까지 눌리는 날 기다렸다가 잡으시는 것도 하나의 타점이고요. 또 이제 이게 점점 상승폭이 적어지고 박스권에서 움직이게 된다면 하한선 반등 때마다 잡아서 수익 내는 방법들, 또 더 가파르게 올라준다면 5일선 반등 매매로 진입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구간들 있죠? 이런 구간들에서 잡아다가 타점 잡고 수익 실현 이어가시면 되는 그런 종목이니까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넥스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넥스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우상향을 계속하고 있죠. 그렇지만 변동성이 굉장히 큰 종목이기 때문에 장기 투자 관점보다는 장기 스윙 관점에서 바라보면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우선 첫 번째 이 구간부터 살펴를 보시면 하한선 반등 수익, 중심선 반등 수익, 중심선 반등 수익 실현, 중심선 반등 수익 실현, 중심선 반등 수익 실현, 중심선 반등 수익 실현, 하한선 반등 횡보 후 상승 매매법 통해주고요. 중심선 반등 나와주고 하한선 반등 나와줬습니다. 또 두 바닥 패턴 잡아다가 수익 구간, 한 번 더 수익 구간, 중심선 반등으로 수익 실현 가능하고요. 5일선 중심선 반등 매매도 통합니다. 이걸 보고 어떻게 매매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감이 잡히시나요? 자, 이렇게 중요한 돌파 라인까지 도달해 주는 것을 확인하고 상승 추세 다시 시작됐다를 간파해서 상승 추세 매매법, 중심선 반등, 하한선 반등 노려서 진입 후 수익 실현하시면 되는 그런 종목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타점 나오면 잡아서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있는 이 번호 010-9978-8859 이 번호로 유튜브 영상 각 영상마다 유튜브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키워드가 단어가 있으니까요. 그 단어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거나 또 구글폼 링크를 만들었으니까 구글폼 링크, 유튜브 영상 더보기란에 같이 있는 구글폼 링크로다가 이런 무료 정보 나눔들 신청을 하시면 어떤 서비스가 제공이 되냐, 첫 번째로 매매일지 같은 것들을 보내주시면, 매매 영상이나 매매일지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실시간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또 어떤 부분들이 잘못됐는지, 어떤 부분들이 아쉬운지, 또 어떤 부분들이 잘 됐고 이런 부분들을 계속 반복하시면 수익이 날 것 같다 라는 그런 피드백과 또 솔루션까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또 단타 매매, 또 수익 매매 같은 매매 기법들에 대한 핵심 강의, 그런 기초부터 심화까지 그런 강의들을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 또 종목을 고르는 꿀팁과 노하우들, 이를테면 오전장에 강하게 움직이는 오전장 급등주를 보는 능력과 또 그런 종목을 추천을 또 해드리고요. 또 스윙으로 들어가기 좋은, 스윙 매매로 접근하기 좋은 그런 종목들도 저희가 추천해드리고 또 고르는 방법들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또 마지막으로 실전 매매 영상, 제가 직접 매매한 실전 매매 영상을 같이 보시면서 여러분의 실전 매매에 곧바로 적용이 가능한 제 관점 나눔과 또 제 타점 강의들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24시간 365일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전문가들이 무료 강의 또 실시간 피드백을 제공해 드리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영상 보셔서 감사하고 트레이더 그로밋이었습니다.